판관비 쪽 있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개를 구분해야 되겠습니다. 같은 임금이라도 다르다. 그죠? 다르게 쓴다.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알아야 될 점이 뭐냐면 이렇게 비용 계정 중에서 이 전기료하고 가스 수도료 있죠. 요걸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 전기료하고요, 가스 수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쪽에 해야죠. 전기료하고 가스 수도료. 자, 이거 공장에서 사용한 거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냥 본사 있죠. 관리부 직원 이렇게 사용하고 이렇게 좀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공장에서 사용되는 전기료랄지 가스 수도료는 금액이 크겠죠. 아무래도. 그죠? 그리고 여기에 투입한 이 원가는 제조간접비가 될 것이고, 그죠? 일반적으로 500번대 원가로 우리가 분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금액이 크니까 분리를 해요. 그래서 이거 516번인가요? 516번에 전기료 전력비라는 개념이 있고요. 제가 515번에 보면 가스 수도료라는 이 개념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쓰죠. 그죠? 그런데 이 본사에서 사용된 거는요, 관리부는 상대적으로 금액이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에 지금 현재 여기 815번 뭡니까? 이렇게 있죠. 이것도 그러니까 두 개를 합해가지고 뭡니까? 본사 지금은 수도 광열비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금액은 뭡니까? 상대적으로 이거 본사에 사용된 금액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봐서 한꺼번에 하는 반면에 공장에 사용한 거는요, 계정을 두 개를 금액이 크잖아요. 공장에서 쓰는 전기료랄지 이런 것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잖아요. 몇 천만 대주고, 이거 본사 뭐 규모를 따진다면 뭐 10분의 1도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별도로 구분한다는 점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먼저 뭐 여러 가지 중에서 뭐 제조원가 이렇게 구분하는 건 아실 거예요. 뭐 생산직 직원이랄지 공장이랄지 이런 말이 나오면 당연히 있죠. 500번대 원가로 봐야 되고, 영업부랄지 관리부 뭐 이렇게 하면 전부 다 판관비 쪽으로 여러분 처리하셔야 될 부분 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몇 가지 있죠. 좀 815번 통신비 한번 보겠습니다. 통신비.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통신비. 이 통신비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통신비 하면 여기 보면 뭐 제조원가도 있고, 그죠? 판관비도 있죠. 그걸 꼭 구분을 해야 되고요. 이 계정을 볼 때 우리가 우편요금 있죠. 우리 우체국에 가서 뭐 등기 보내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통신요금이 전화요금, 뭐 핸드폰 요금 이것뿐만 아니라 팩스 뭐 이런 게 아니라 통신비 중에 우편요금도, 그죠? 통신비에 해당된다는 걸 모르는 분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우편대금 등기를 보냈다 뭐 이렇게 하면요, 통신비 계정이라는 것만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거기 보면 259페이지에 보면 수도 광열비에 보면 그런 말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 그리고 공장에서 발생한 전기료는 전력비 계정을, 수도 가스비 등 가스 수량 별도의 제조 경비 계정을 사용하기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거기 나와 있죠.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두 개를 합하고 금액이 적으니까 공장에 사용한 거는 두 개를 분리하고 이렇게 좀 금액을 개념을 좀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거기 세금과 공과 중에서요. 세금과 공과 계정 중에서 우리 뭐 국민연금 뭡니까? 회사 부담금도 있는데요. 국민연금 회사 부담금도 결국은 회사가 보장한 금액도 세금과 공과를 했지 않습니까? 우리 4대 보험 할 때 예수금 할 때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말고 여기 보면 이렇게 상공회의소 회비가 있습니다. 상공회의소 랄지 혹은 무역협회 있죠. 무역협회 회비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세금과 공과, 그러니까 상공회의소 회비를 지출하였다 하면요, 상공회의소나 무역협회 회비를 지출하였다면 뭘 쓴다? 세금과 공과로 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는 왜 그렇게 되냐면요, 우리가 영업자가 조직한 단체에 내는 회비는요, 상공회의소나 이런 것들은 우리 현행 있죠. 법인세법상 규정에 보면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받은 부분도 있고, 대부분 상공회의소의 회비는요, 그냥 좀 강제적이다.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요, 상공회의소 회비를 지출했다면, 회의비? 협회비? 이런 거 아니에요.
좀 더 세금과 공과로 처리한다는 거. 그래서 회계 1급에서 이렇게 논란이 될 만한 건 잘 출제 안 되는데 이전에 전부 다 이렇게 출제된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계정의 가장 어떤 회계 거래를 보고 가장 적절한 계정을 선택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이제 시험의 기본적인 과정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계정을 이렇게 뭘 할지 애매한 거를 제가 좀 정리해 주는 겁니다. 이거 판단할 때. 그 다음에 8번에 보면 임차료라고 있습니다. 임차료. 근데 임차료에서 좀 알아야 될 점은 우리 건물을 빌리고 사용 대가로 지급한 거는 임차료라는 건 잘 알죠? 근데 그거 말고 어떤 게 있냐면 렌탈 같은 거 있죠. 렌탈비하고요. 그 다음에 리스료. 특히 리스료 같은 거 여러분들이 이거 두 개를 렌탈하고 리스료는 임차료라는 계정을 사용해요. 렌탈과 리스의 차이점은 뭐가 되겠습니까? 상대적인 금액의 크기에 따라 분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렌탈은 보통 좀 작은 거를 얘기하는 거, 리스는요. 리스 회사는 어떻게 보면 금융회사죠, 보통. 그 목적물을 차량이랄지 다른 목적 자산이 끼었다 뿐이지 결국은 그거를 차를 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리스 회사에서 돈 빌려준 거예요. 그 중간에 매개가 차가 있다 뿐이에요. 그죠? 금융회사 돈을 빌려간 꼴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에 낀 그 목적물이 동산에 있으니까 그걸 빌려 쓴 대가로 지급했다고 봐서 이걸 전부 다 뭡니까? 임차료 계정을 쓰는 거예요. 지금 여기 학원에 보면 임차료 계정이 임차료 여기 정수기하고 여기 공기청정기 있잖아요, 저 뒤에. 전부 다 렌탈입니다. 왜냐면 저거는 렌탈을 안 하면 관리가 안 돼요. 사면 훨씬 싸요. 사가지고 하면 좋죠. 근데 저걸 누가 관리하냐 이걸. 필터를 갈고, 그죠? 저걸 누가 가냐 이거죠. 제가 갑니까? <laughs> 그러니까 안 되니까 렌탈을 하면 어떻게 되면 조금 더 주더라도 거기에 용역비 같은 게 더 산정돼 있잖아요. 그죠? 용역비랄지 이렇게 관리하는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 정도를 주더라도 물이랄지 이런 공기랄지 이런 것들은 좀 깨끗하게, 어차피 뭐 필터를 안 갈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나쁜 거 아니야. 안 튼 것보다. 관리가 돼, 물도 마찬가지고요. 기본적으로 물하고 이렇게 숨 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쾌적해야 돼요. 부분. 교육 환경에서. 그렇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차량 유지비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차량 유지비는 차량과 관계된 부분인데요. 예, 차량 수선비가, 그죠? 보통 일반적으로 차량 유지비 계정으로 간다. 수선비가 아니고, 수선비 계정이 아니고 차를 고치는 비용은요, 차량 유지비 계정으로 처리한다는 거, 그게 이제 일반적인 시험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수리비도 거기에 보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수리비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소모품비에 보면 소모품비에 보면 우리 사무용품비 있죠. 구입비는요, 소모품비로 처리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르게 있죠. 사무용품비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여기에서 사무용품비가 있죠. 829번에 사무용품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냥 가정상 사무용품비라는 있죠, 계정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사무용품비를 쓰지 않고 그냥 그 가정상, 그래서 이런 논란이 될 만한 그 계정은 잘 출제를 안 하는 거예요. 논란이 될 수 있고. 논란이 될 만하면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어떤 계정으로 사용할 것 이렇게 단서를 둬서 이런 불편함을 없애도록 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옛날에 우리 가정 시험의 가정이 그 적절한 가장, 그죠? 적절한 계정을 찾아서 선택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적절한 거에 대한 예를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답을 냈다는 부분이죠. 좀 논란이 될 만한 걸 좀 말씀드렸는데, 최근은 뭐 이렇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일반적으로 가정을 줘서 좀 논란이 없도록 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 다음에 교육훈련비 같은 건 여러분 아실 거고요. 교육훈련 아실 거고, 도서인쇄비 같으면요. 도서인쇄비에서는 뭐 대표적인 게 바로 인쇄물 같은 거인데, 명함 있죠. 우리 명함 구입 비용, 직원 들어오면 명함 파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것들은 도서 인쇄비. 일반적으로 책을 구독하고 인쇄물을 제작하고 이런 건 전부 다 도서 인쇄비 계정인데요. 명함 대금이 조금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수료 비용 있죠. 수수료 비용은 너무 많죠. 예, 수수료 비용은 뭐 이런 것도 처음 해보네요. 아, 지금 비용 계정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수수료 비용은 원칙은 뭐죠? 원칙은 831번, 그죠? 판관비로 처리하면 원칙이고요. 예가 있습니다. 예가 뭐냐면 뭐 900번대 있죠. 이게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될, 그죠? 이 단기 매매증권의 매입 수수료 있죠. 매입 수수료 이런 것들은 하나가 더 있긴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근데 출제가 잘 안 돼서 그러는데요. 하나가 더 있긴 있어요. 우리가 이 퇴직연금 있죠.
퇴직연금 운용수수료 같은 것도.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그죠? 이걸 운용했다는 수수료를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110만 원, 101만 원 줬다 만 원은 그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기간에 수수료 하면 그거는 결국은 뭐 영업활동 관계없는 은행 지불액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교묘하게 피해가요. 회계일급에서 교묘하게 이걸 안 내요. 근데 세무일급에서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면 이게 영업의 비용, 이거 판관비로 하면 틀린 개념이 됩니다. 생각해봐도 맞겠죠, 그죠? 퇴직연금은 영업활동과 관계 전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퇴직연금에 가입하기 위해서 불입한 수수료니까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 보험료 수선비 광고선전비 주. 그 다음에 여기 광고선전비가 있는데요. 광고선전비는 833번인데요. 얘는 오로지 뭡니까? 판관비만 있죠. 있음, 이게 참 촌스럽네. 판관비만 존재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광고선전이라는 거는 제조원가와 관련 없습니다. 광고선전비는 속성이 어떻게 됩니까? 팔기 위한 경비죠. 광고해가지고 파세요, 좀 사세요. 그러니까 속성상 제조원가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관비만 존재한다니까 요거는 어떠한 경우라도 제조원가가 될 수 없다는 거 이렇게 좀 아시고요. 그럼 9번째 외주 가공비라는 게 있습니다. 외주 가공비 533번인데요. 요거는요, 오로지 이거는 제조원가만 있습니다. 제조원가. 그러니까 외주 가공비는 판관비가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광고선전비는 판관비고 제조원가 안 되고, 외주 가공비는요, 이거는 판관비가 될 수 없습니다. 가공이라는 개념 안에서는요, 제조원가가 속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 외주 가공비라는 게 낯서는데, 외주 가공비는 뭐냐면 회사가 모든 가공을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런 기계가 없으면. 그러면 일부 품목을 가공을 의뢰하죠. 가공을 의뢰해서 그쪽에서 가공하고 납품을 받을 때 대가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 외주 가공비. 여러분들 보면 동대문 벨트라고 아시죠? 동대문에 가보면 두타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전부 다 외주 가공합니다. 답십리 쪽 밑으로 해가지고 왕십리, 답십리, 성수동이 많아요. 근대 근처 전부 다 거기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동대문 두타의 디자이너가 딱 하면 어떻게 된다? 딱 주문을 넣으면 단추는 여공장에 받고, 그죠? 쫙 돌아가지고 그렇게 쭉 들어와요. 그래 두타에 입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 일일이 다 갖추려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벨트에 뭐 가공 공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작게 작게, 그죠? 한때 그 성수동을 많이 누볐는데, 어? 성수동. 근대가 대표적인 그쪽이 뭐 유언가니까, 유언가가 술, 회사 뭐 하면 그래서 옛날에 회사 다니면 그쪽 하면 하남 쪽이나 구리 쪽에 있는 사람들이 만나자면 어디로 만납니까? 근대? 그 다음에 저기 영등포나 저쪽 부천 쪽에 있는 있죠. 인천 쪽에 만나면 영등포? 그러면 저 고양이나 이쪽에 있죠. 애매모호하면 하여튼 위쪽으로 강북 쪽에 있는 사람 만나면 애매하면 뭐 종로지 뭐. 그 다음에 사통팔반 뭐 안양에도 있고 다 모이면 어디서 만난 줄 알아요? 사당입니다. 사당. 사당에서 만나서 다 째지고, 그죠? 강남에 있는 친구들이 좀 많으면 강남역에서 보고 뭐 그렇게 하죠. 다 블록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최고 좋은 거는 야구 보고 잠실 옆에 신천역 있죠. 거기서 포장마차 가서 술 먹는 게 최고 나았어요. 여기 최고죠. 최고는 참 못해 것 같아요. 그런 갈증이 있는데 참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갔는데 친구들하고, 그죠? 술집이 그게 아니에요. 잠실역 그 뭐야? 아, 잠실역 이거 야구장 뒤 외야 있죠. 뒤에 거기 뒤 밑에 가면 제 전용석이 있습니다. 카메라 밑에. 그래서 제가 옛날에 몇 년 전인가, 몇 년 전이 아니에요. 한 10년 전 하이라이트 보면, 그죠? 무슨 프로야구 하이라이트 있죠? 그 밑에서 거기 백분 맞는 거기서 막 제 친구하고 막 제가 막 저녁 시간에 하이라이트 보면 제 모습이 막 보여요. 정말요. 그래서 막 얼굴 감추고 집이 가까워서 거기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3번에 잡비라고 되어 있잖아요. 23번에 잡비가 되어 있는데 이 잡비가 참 예외적으로 이거 뭐 출제되는 건 아닌데 잡비를 그냥 이거는 판관비입니다. 그죠? 그죠? 이걸 흔히 하는 오해가 뭐냐면 영업의 비용이 아니에요. 영업의 비용이 아니고 뭐다? 판관비라는 게 좀 독특하죠. 다음 계정 과목 중 비용 계정 중에 성격이 상이한 것. 샥 해서 잡비하면요 살짝 넘어가요. 옛날에 그런 출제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잡손실 때문에 그러나요? 그죠? 잡손실이 영업의 비용이니까 이거하고 좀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이 계정이 한 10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한 5년에 한 번씩이죠. 잡비. 잡비는 뭡니까? 정말 애매모호한 거 있죠. 이러면 단서를 줘요. 회계면 잡비로 처리할 것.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에서는 이자 수익, 뭐 배당금 수익, 뭐 임대료 쭉 나와요. 외환차익, 자산 수익이 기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계정, 비용 계정 중에 조금 구분하시면 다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제 생각에는 그랬어요. 예, 회계 1급에 있는 얘기 치고는 좀 더 약간 더 세부적으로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하다는 거 있죠. 여기 좀 구분해야 되는 거, 이걸 좀 체크해서 포인트로 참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론 개념 있나? 아, 그 다음에 결산 수정 분개하고 당기순이익하고 퇴직급여, 이거는 뭐, 아, 뒤에 이론 개념이 있군요. 그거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되네. 그러면 결산 분개하고 좀 쉬었다가요. 오늘 그것만 하면 되겠네. 저쪽 우리 뭐 이론, 정말 이론 있죠. 회계 정보가 유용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뭐 목적적 적합성하고 신뢰성하고 가끔 한번 시험 나오거든요. 이런 거 하나만 뭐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얘기만 간단히 좀 드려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쉬었다 하겠습니다.